먼저 우슈트라아사나. 무릎 사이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가게 벌려놓고 양손 허리 골반 먼저 밀어서 가슴을 턱 쪽으로 들어 올리고 발등을 바닥에 꾹 누르면서 머리 뒤로 제끼세요. 가능하면 양손 동시에 뒤꿈치를 잡고 손으로 뒤꿈치를 누르면서 골반 더 앞으로 밀어내세요. 호흡. 양손 허리 잡고 일어나서 무릎을 가능하면 딱 붙이고 발도 모으세요. 한 번 더 똑같이 골반 앞으로 밀어놓고 가슴을 턱 쪽으로 들어 올리면서 머리 뒤로 제끼고 양손 발 찾아서 잡으세요. 손으로 뒤꿈치 누르면서 골반 더 앞으로 밀어주고 무릎 허벅지 벌어지지 않게 조이며 호흡. 양손 허리 잡아서 올라오고 잠깐 앉아서 휴식하세요. 다시 엉덩이 들고 라구바즈라. 무릎과 발 사이 적당히 벌려주고 골반 넓이 정도. 골반 앞으로 밀면서 가슴 들어서 아치를 만들고 머리 뒤로 제끼세요. 양손 허벅지 앞면을 잡으며 몸을 뒤로 반으로 접어서 손이 점점 무릎 앞면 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 손이 무릎 앞면을, 허벅지 앞면을 감싸 잡을 수 있게 어깨를 뒤로 접으세요. 발을 보면서 발 사이로 머리 밀어넣고 숨 쉬면서 머리 발 사이 바닥에 바로 일어나서 엉덩이 내려놓고 잠깐 쉬세요. 다리 앞으로 풀고 매트 중간쯤에 앉아서 빠드마 부장가 오른발 왼발 빠드마 만드세요. 오른발이 먼저 올라가고 왼발이 위로 올라가게. 엉덩이를 번쩍 들어서 앞으로 숙입니다. 배꼽이 바닥에 닿게 앞으로 이제 엎드려서 발을 편하게 조절하고 손을 고관절 밑에 넣어서 자기 고관절이 얼마나 떠 있는지 확인하세요. 가능하면 골반을 최대한 바닥에 붙일 수 있게. 됐으면 팔꿈치 가슴 앞에 짚고 가슴 세우세요. 호흡. 괜찮으면 팔꿈치를 들어서 손으로 바닥을 밀며 상체를 조금 더 세워보고 아랫배 조금 더 바닥으로 누르세요. 괜찮으면 손 한 걸음씩 몸쪽으로 더 당겨보고 괜찮으면 머리도 뒤로 제껴보세요. 팔꿈치 내려서 바닥으로 손 가슴 옆에 짚고 엉덩이 천장으로 밀어 올려서 턱 가슴 바닥에 손 앞으로 뻗으면서 가능하면 배가 발 쪽에 닿아 있게 무릎을 세워놓고 턱과 가슴을 바닥 쪽에 더 꾹 누르세요. 호흡. 양손 가슴 옆으로 돌아와서 몸 들고 엉덩이 내리세요. 다리 풀어서 반대쪽. 왼발 먼저 올리고 위로 오른발을 얹어서 빠드마 만들어주세요. 엉덩이 들어서 배 바닥으로 엎드리고 발 조절하면서 골반을 최대한 바닥으로 뜨는 부분 없게 바닥에 꾹 눌러주고 엉덩이 힘 줬다 뺐다 하면서 조금 더 몸통을 바닥에 붙이려고 하세요. 됐으면 팔꿈치 가슴 앞에 디디면서 상체를 세워보고 호흡. 괜찮으면 팔꿈치 들면서 손으로 바닥 세게 누르며 상체를 조금 더 세워보고 손 한 걸음씩 당길 수 있으면 몸쪽으로 조금 더 당겨주고 머리 젖힐 수 있으면 머리도 더 젖히세요. 내려와서 손 가슴 옆에 엉덩이 천장으로 밀어 올리면서 배꼽을 다리 쪽으로, 턱가슴 바닥 쪽으로 기지개 켜듯이 턱가슴 꾹 누르고 괜찮으면 양손 이마에다가 합장해 보세요. 호흡. 손 풀어서 가슴 옆으로 몸 들어 내려와서 다리를 풀고 발 아프면 발목 돌려주세요. 에카파다 라자카포타 첫 번째 자세. 오른다리 앞에다 접어놓고 왼발 뒤로 빼서 양쪽 허벅지 바닥에 꾹 누르며 골반 흔들흔들해서 양쪽 허벅지를 바닥에 잘 붙여보세요. 등 세우고 됐으면 머리를 뒤로 제끼면서 양손 위로 올려서 손깍지 끼고 기지개 켜듯이 팔을 쭉 늘려보세요. 몸통 조금씩 더 뒤로 똘똘 말아주면서 호흡하고 뒤에 뻗어있는 다리를 접었다 폈다 하면서 눈에 발이 보이게 만들려고 하세요. 내려와서 바로 합니다. 오른손 발등이나 엄지발 걸어 잡고 팔꿈치 귀 옆으로 돌리면서 상체가 정면을 향하게 머리 뒤로 제껴서 가능하면 양손으로 발을 잡고 가능하면 손가락끼리 서로 타고 내려가면서 발목 가까이를 잡으려고 하세요. 발 잡았으면 팔꿈치를 오므려 보고 자세 유지. 풀고 엉덩이 들어서 오른발 뒤로 빼며 바로 반대쪽 합니다. 왼발 앞으로 가져와서 양쪽 허벅지 한쪽 한쪽 바닥에 꾹 눌러보고 체중을 골반에 잘 실어서 상체를 세우세요. 어깨를 뒤로 접으면서 머리를 뒤로 제끼고 양손 만세해서 깍지 끼고 팔을 조금 더 늘려보세요. 호흡하면서 오른다리 접었다 폈다 눈에 발끝이 살짝 보일 수 있게 힘줘서 접었다 폈다 발을 다 못 잡아도 되니까 움직이세요. 돌아와서 왼손으로 발등이나 엄지발 걸어 잡고 팔꿈치 귀 옆으로 몸통이 앞을 향하게 머리 제끼고 가능하면 왼손도 들어서 오른팔 타고 내려가세요. 손가락끼리 서로 타고 내려가면서 점점 발목 가까이를 잡을 수 있게 팔꿈치 가능하면 오므리고 자세 유지. 풀고 발 뒤로 빼서 엉덩이 뒤꿈치에 내려놓고 이마 바닥으로 잠깐 쉬세요.
일어나서 그대로 골반을 바닥에 내려놓으며 다리를 매트 넓이 정도 널찍하게 벌리고 부장가 상체를 세워서 날개뼈를 뒤로 오므려 보고 가슴 펴세요. 호흡하면서 머리를 뒤로 젖히고 눈을 내리깔고 천장을 볼 수 있게 조금씩 조금씩 머리를 더 뒤로 젖히세요. 손으로 바닥 세게 누르면서 두 다리를 접어보고 발 안쪽을 모아서 발을 조금 더 머리 쪽으로 내렸다가 다시 또 접어보고 발 내리고 상체 조금 더 뒤로 제끼고 다시 다리 접어서 발 머리에 터치. 안 되면 여러 번에 걸쳐서 상체 뒤로 다리 풀었다가 다시 터치. 여러 번에 걸쳐서 하고 발 머리 닿아서 호흡 어느 정도 했으면 내려오세요. 엎드려서 잠깐 휴식. 고개 들고 비파리타 샬라바. 턱을 바닥에 대고 어깨를 앞으로 오므리면서 골반 살짝 들어서 손을 골반 밑으로 집어넣으세요. 손을 깍지를 잡으면 가장 쉽게 다리를 들어 올릴 수 있고, 아니면 손 11자로 해서 손등 바닥에 혹은 손바닥 바닥에 본인이 힘쓸 수 있는 방법으로 하세요. 어깨를 많이 앞으로 오므리면서 턱을 바닥에 잘 붙여놓고 두 발 동시에 뒤로 차올리세요. 안 되면 여러 번 시도하세요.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리면서 어깨 앞면과 턱을 바닥에 꽉 붙이고 체중이 더 턱 쪽으로 가게. 다리 오므려 보고 괜찮으면 다리를 뒤로 접어서 발이 머리에 닿게 해보고 됐으면 다리 다시 뻗어서 배부터 내려오세요. 안 되면 한 번 더 시도하고 다음 분들은 잠깐 휴식.
이번에는 손을 옆에 짚고 해볼게요. 턱을 바닥에 대고 손 가슴 옆에 조금 내려 짚으세요. 그리고 쉽게 하는 방법이에요. 몸통을 들어서 팔꿈치를 옆구리 밑에다 끼우고 무릎을 바짝 당겨서 한 발 들고 차 올리세요. 두 발 다 올렸으면 이제 가슴을 바닥에 꾹 누르면서 발을 더 뒤로 젖히고 다리 뒤로 쭉 뻗으면서 몸통 앞면 더 늘려서 무릎을 굽혀보고 눈에 발이 보이게 만들려고 하세요. 괜찮으면 두 발 이마에 갖다 대고 호흡. 내려와서 턱 받쳐놓고 잠깐 쉬세요. 양손 가슴 옆에 짚고 down dog, 엉덩이 들어서 뒤꿈치 바닥에. 턱을 살짝 당겨서 머리 흔들흔들 하면서 머리 힘을 좀 빼려고 하세요. 목이 편안하게 바닥 쪽으로 늘어질 수 있게 그대로 호흡. 무릎 내려서 매트 약간 뒤쪽에 무릎 꿇어 앉으세요. 시르샤 틱톡 할 거예요. 오늘은 시르샤 서서 뒤로 갔다가 바닥 돌아와서 바닥 찍었다가 왔다 갔다 왕복 5번을 목표로 합니다. 잘 안 되더라도 팔딱팔딱 뛰면서 계속 연습하려고 하세요. 연습하다 보면 어느 날 조금씩 더 많이 뜰 수 있게 돼요. 먼저 시르샤 올라가서 몸을 뒤로 후굴 젖히면서 다리를 접어서 바닥에 천천히 떨어지고, 처음 내려갈 때가 중요해요. 가슴을 바닥 쪽으로, 턱과 가슴이 가까워지는 느낌이 들게 등을 휘면서 이제 바닥을 차면서 올라와 보고 안 되면 여러 번 하세요. 올라왔으면 다시 앞에 눈앞 바닥을 발 찍었다가 다시 올라가요. 뒤로 젖혀서 또 떨어지고 내려갈 때 천천히 바닥을 짚으면 주저앉듯이 내려갔다가 바닥을 빵 차고 올라오세요. 앞쪽 바닥 찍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뒤로 젖혀서 발이 닿으면 주저앉듯이 내려앉았다가 바닥을 차면서 올라오고 다시 뒤로 젖혀서 바닥 짚었다가 차 올라오고 한 번 더 합니다. 올라가서 천천히 바닥에 떨어졌다가 떨어진 힘 그대로 이용해서 빵 차 올리세요. 돌아와서 머리 바닥에 대고 잠깐 휴식. 손 무릎 옆에 이마 무릎에 붙이면서 등 조금 더 동그랗게 말아서 풀어주세요. 일어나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갑니다.